아니, 당연히 위로 올라가면 누군가는 팔 거 아니야. 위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없잖아요. 밑에서 산 사람들이, 요 밑에서 산 사람들이 당연히 여기서 삼십 퍼센트라든지 이십 퍼센트라든지 이익을 갖다가 익절을 갖다가 실현하는 날이 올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 조정이라는 것 자체가 요 밑에 산 사람들이 익절을 하죠. 혹시라도 손절하는 물량이 있을 수도 있는데 손절하는 물량은 굉장히 작을 수밖에 없어요. 왜? 만약에 롱을 보다가 여기서 손절을 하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구간에서 손절하는 사람들이면 물량이 굉장히 작겠죠. 근데 익절하는 물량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. 왜? 삼, 사십 퍼센트씩 수익 봤으면 먹을 만치 먹었다고 생각하면 가지고 있는 전량을 던지든지 아니면 절반을 던지든지 뭐 사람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는데 자기가 가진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를 던지든지 오십 퍼센트를 던지든지 이렇게 보겠죠. 어저께 요 물량은 충분히 조정 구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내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으니까 여기서 지금 익절을 갖다가 한 거야. 밑에서 잡은 사람들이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겠지. 그렇죠? 만약에 그 사람들이 다 감수를 하면서 들고 가면 조금 다르겠지만은 요거는 조금 생각을 좀 많이 해볼 필요가 있겠죠.